학생들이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도록 전자책 구독 서비스를 무료로 무제한으로 지원합니다. 아이들이 쉽고 편하게 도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온 e-북드림. 올해는 무료로 무제한으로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도록 전자책 구독 서비스가 대폭 개선됩니다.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연중 운영되며 e-북드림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e-북드림 누리집에서 소속 학교의 지역을 클릭하면 별도의 회원가입 없이 바로 도서교육 종합 시스템에 로그인하여 이용할 수 있으며, 각 시도 도서교육 종합 시스템으로 바로 접속할 시에는 오른쪽 e-북드림 배너를 클릭하여 로그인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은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 누리집 또는 꿈이음 사업 누리집에서 별도 신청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우수독서 활동을 발굴하는 e-북드림 슬기로운 독서생활 챌린지도 칠월 삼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진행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교육 정보가 필요할 땐 교육티비 구독, 좋아요 필수!